안녕하세요. 푸른 하늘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인가 처음으로 시작할 때, 그리고 안 가봤던 그런 장소에 처음으로 가볼 때 어떤 느낌이 있으셨나요? 사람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그래도 대부분은 조금의 설레임 또 두려움들이 다 이렇게 복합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도 제가 해보지 않았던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그리고 가보지 않았던 그런 새로운 곳에 갈 때 설레임도 있지만 약간의 두려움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 군 생활에서 처음으로 실무 배치 받았던, 참고로 해병대에서는 자대 배치라고 하지 않고 실무 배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해병대 특수수색대 처음으로 실무 배치 받았던 그 순간에 대해서 한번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해병대 교육훈련단 6주간 훈련이 진행되는 것을 알고 있는데 저희 때는 5주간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5주간의 그런 기초 군사훈련을 마치고 이제 본인들의 병과대로 이제 백령도로 가는 해병들도 있고, 김포 2사단도 있고, 또 1사단도 있을 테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제주 유여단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수색병과로 1사단 수색대대의 실무 배치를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그 훈련소, 해병대 교육훈련단 그 훈련소 시절을 마치고 이제 일부 저의 동기들과 함께 해병버스를 타고 해병대 특수수색대 1사단으로 실무 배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해병버스라는 것은 일반 45인승 버스인데요. 저희들은 이제 그게 해병버스라고 불렀습니다. 색깔도 약간 그 국방색으로 칠해져 있고, 그래서 그걸 해병버스라고 불렀습니다. 사실 이제 그 해병버스를 타고 수색대대의 정문을 지나는데 거기서부터 저는 사실 좀 약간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위병소 근무자라고 하죠. 위병소 근무자들이 있는데 이제 그린베레를 쓰고 이제 전투복을 착용하고 딱 서 있는데 얼굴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이 까맣게 타서 안 보이는 거죠. 딱 그 베레모 군복만 보이는 겁니다. 근데 왠지 그런 사람 같은 느낌이 들지 않고, 뭔가 좀 의미심장한 어디에 수호자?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그 수색대대 정문을 통과해서 저희는 그 해병버스 내리고 해병버스는 돌아가고 이제 수색대대도 이제 들어가는데 <laughs> 거기서부터 참, 그 당시 저는 그랬습니다. 좀 당황스러운 상황이라고 그럴까요? 뭐냐면은, 그러니까 운동장, 밖에서는 운동장이라고 하고 군대에서는 연병장이라고 하는데 연병장에 UH-1H 헬기가 내려앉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잘 이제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제 그 사회에 있던 사람이 한 5주간의 그 군사교육을 마치고 기초군사훈련을 마치고 이제 실제로 자기가 군생활할 부대에 딱 들어가는데 이게 실제로 이제 잘 접해보지도 못했던 UH-1H 헬기가 내 눈앞에서 내려앉고 있으니 과연 여기가 뭐하는 부대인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당시 뭔가 해상훈련을 아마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잘 모르니까. 예. 근데 이제 헬기가 막 굉음을 내면서 내려앉고 있는데 그냥 바람 소리 막 확 나고 막 시끄럽고 너무 정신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거 도대체 여기는 뭐 하는 부대일까? 물론 그 수색대에 지원하고서 약간의 그런 정보가 있었긴 했지만 정확하게 진짜 어떤 훈련을 하고 어떤 부대인지는 알 수가 없었죠. 근데 그런 광경들이 눈앞에 펼쳐지는데 제 동기들과 다 어안이 벙벙한 거죠. 약간 당황스럽기도 하고 여기가 과연 뭐 하는 부대일까? 네, 그렇게 이제 연병장을 살짝 지나서 저희를 이제 그 맞아주시는 이제 말하면 이제 장교분이시겠죠? 그분이 딱 그 오시는데 그 전에 사실 약간 그 런닝바람에 이제 그 티팬티라고 하죠. 약간 반바지 짧은 거 그것을 입으신 분이 이제 저희를 보자마자 하는 말이, 야, 너희들은 뭐냐? 그래서 그냥 목소리 또 우렁찬 목소리로 신병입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 너희들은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불행 끝 행복 시작, 아, 그게 과연 무슨 말일까? 그런 생각을 하고서 이제 딱 부대로 들어왔는데, 이제 한 장교분께서 이제 수색대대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장황하게 얘기를 하셨죠. 어떤 훈련 과정, 수색대대 임무, 뭐 그런. 근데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과연 이런 곳에서 제가 군생활하고 할 수 있을지. 보기에는 동네 아저씨처럼 보이는 그 장교분께서 살아있는 그 눈빛과 그 새까만 피부, 그리고 정말 한 일당백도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백이 보여서, 와, 제가 이런 곳에서 내가 군생활을 할 수 있을까, 막 그런 고민들을 했었습니다. 네, 그렇게 수색대대 소개를 듣고 바로 이제 중대로 배치받기 전에 약간의 한 3일에서 4일 정도 이제 그 부대에 적응하는 기간을 갖게 되는데, 예. 정말 지금 돌아보면 그 순간에 저보다 먼저 와 있던 군대 선임들의 그런 포스나 그런 카리스마는 가히 정말 지금 생각해봐도 진짜 살벌합니다. 일단 눈빛들이 다 정말 살아있는 눈빛이었고요. 그리고 피부들은 기본 다 검은색이었고, 예, 깜장색, 정말 깜장색이었고, 정말 눈하고 이런 치아 색깔밖에 안 보였어요. 그런 분들이 그냥 군복 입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보이는데, 정말 이곳에서 제가 생활할 수 있을까? 내가 이곳에서 버텨낼 수 있을까? 네, 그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면서, 그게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후회일 수도 있을까요? 후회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후회 같은 <laughs> 생각이 좀 밀려오는 겁니다. 아, 잘못 왔구나. 나는 여기를 잘못 지원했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후에 알게 됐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를 맞았던 최초의 그 간부분께서 너희들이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이라는 그 말, 예, 물론 저희가 불행했던 건 아니지만 행복 시작이라는 그 말, 사실 그 수색대대는 선택받은 자들이었거든요. 지원을 했었고, 그리고 해병대에서도 소수 인원만 갈 수 있는 부대였고, 여러 가지 다양한 훈련들과 다양한 교육들을 받을 수 있는 곳이어서 사실은 약간은 아니죠. 좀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러나 그 힘든 부분만큼 경험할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무수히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그분은 너희들이 이제 행복 시작이라는 말이 그래서 그런 말 해주신 게 아닌가, 지금 돌아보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분명히 불행 끝 행복 시작이었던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전국 8도의 사나이들이 그 한 장소에 같이 모여서 함께 훈련을 받고 함께 또 눈물 흘리고 함께 헤쳐나갔던 그런 경험들, 지금 돌아보면 그런 것들을 또 다시 한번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제가 감히 또 이 자리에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뭔가 특별하고 뭔가 좀 남들과 다른 군생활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미필이시겠죠? 예, 군필이신 분들은 당연히 아무 상관이 없으시고, 미필이신 분들은 해병대 특수수색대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후회가 있을 거예요. 저도 후회가 있었고요. 그렇지만 그 후회보다는 그 속에서 경험했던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 그리고 훈련들, 그런 것들이 훨씬 더 후회보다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참 누구에게나 처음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또 돌아보면 그 해병대 수색대에서의 그 첫날, 그 첫날이 또 흘렀기에 또 제가 전역을 했고, 그렇기에 또 지금 제가 이렇게 이 자리에서 그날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것이 또한 감사할 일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무엇인가 새롭게 시작할 때 두려움도 있을 것이고 또 걱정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 두려움과 걱정을 넘어서는 희망을 갖는다면 또 좋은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또 저의 해병대 특수수색대 그 첫날의 썰에 대해서 이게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재밌으셨나요? 재미없으셨나요? 예, 사람마다 다 느끼는 게 차이가 있겠지만 또 저의 이야기들을 재밌게 생각해 주신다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웃는 일만 가득하시고요. 늘 또 감사와 기쁨이 있는 그런 삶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